혈육. 2001년 9월 맑은 어느 날 한 아이가 태어났다. 아이는 부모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쑥쑥 커갔다. 2004년 2월 하얀 어느 날 다른 한 아이가 태어났다. 그렇게 처음 만난 둘은 가족이 되었다. 무던하지만 겁이 많은 언니, 호기심이 많지만 산만한 나. 우리 둘은 정반대의 성격이었다. 시간이 흘러 초등학생이 되고 사춘기도 지나 지금 어른이 되었다. 우린 K자매답게 싸우기도 많이 싸웠다. 좋아하는 가수가 겹쳐서 싸웠고 말투가 마음에 안 든다고 싸웠다. 사실 난 항상 밟히고 맞았다. 언니와의 말싸움에서 한 번도 이겨본 적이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똑같이 커피를 좋아하고 맛집을 찾아다니며 자연을 보러 떠나고 여행의 짜릿함을 즐기며 같은 음악을 흥얼거린다. 공통의 관심사들 덕분에 여전히 우리는 우리만의 재미를 찾아나가는 중이다. 사랑한다고 말하기 싫은 사이, 얼굴만 봐도 짜증나는 사이. 하지만 없어서는 안 되는 내 혈육이다.
어, 내 머리카락. 이거 나오겠지? 어. 나오긴 하던데.